피자두 개가 나왔습니다 페퍼로니하고 뭐였지? 핫도라끗 피자. 를 시켰어요 핫프라자이 피자도 깨끗한 피자도 는 어떻게? 이도 깨끗한 피자도 깨끗한 피자도 깨끗한 어자도 깨끗한 피자도 내 손쪽으로 올라와가지고 도 <laughs> <laughs> <수연하다, 여기. 웃음>

가점 내려 들어왔는데 예쁘게 꾸며놓았습니다. 지금 티켓에 문제가 생겨서 배지는 못 가고 지금 은 바로 식당으로 향해 가는 중입니다. 아주 편하게 들어왔습니다. 앞에 분들도 일레리 가시는데 티켓을 안 가져온 것 같아요. 근데 저희가 간다니까 같이 들어가라고 하셨니다 is this? this is a party? Yeah. How much you pay for t h 요다야잘 보이네. 기서데이트 중인 거 제일 이 좀. 어. 그녀가 남자를 떠났습니다. 마음을 지 않았나 봐요. 무슨 애? 신영안. 어... 드디어 실내에 들어왔습니다. 음... 안쪽에 이렇게 화려하게 판매되어있고요 음... 그날보다 화려하게 꾸며놨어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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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테이블마다 음. 머리띠, 안경, 꾸꾸 이 친구도 있고, 검은색 모자도 이렇게 같이. 야, You guys are in for a treat tonight. We're gonna to be pulling out a big old show for you guys before we get to that ball drop. Tomorrow, you're always the day! Oh, along, here we go! Singing a little grease here's winter! <soup> so, here's winter. <Kasperic>

Wow. she got Almost, you made it! But that was so close! Let's see you got this You got this!